아, 안 되겠다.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네요. 자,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근데 이게 이제 금요일 되니까 피로가 누적이 됐나 봐요. 진짜 피곤하네. 뭐 어쩌겠습니까? 해내야죠. 맛있네. <laughs> 컨디션이 좋을 때는 좋은 대로 좋고, 근데 그게 일주일 내내 좋으면 좋겠지만 또 그게 사람 마음처럼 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, 피곤하네 하면서 힘들다 하다가도 좋은 날이 있으면 이렇게 힘든 날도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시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피곤한 건 어쩔 수 없네요. <laughs> 그렇지만 그럼에도 항상 해오던 그 마음가짐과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또 준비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, 안 되겠다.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네요. 이 약간 무거운 몸과 이 피곤함을 달래기 위해서 아직 오픈하려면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카푸치노 한 잔 마셔야겠습니다. 오늘은 꼭 마셔야겠어요. 필요합니다, 오늘. 그래도 참 감사한 게 이렇게 제가 제 취향에 맞는, 제가 좋아하는, 그리고 또 이렇게 맛있는 커피를 하시는 사장님과 함께 일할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해요. 항상 제가 막 자주 항상 뭘 내려서 마시진 않지만 그래도 가끔이라도 이렇게 뭔가 마시고 싶을 때 언제든 해서 마실 수 있다는 이게 최고의 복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일하는 곳의 가장 최고의 또 복지 중에 하나가 음악.
여기는 음악을 CD로 플레이를 하거든요. 사장님이 재즈 보컬을 전공하신 것도 있고 어렸을 때부터 CD로 음악 듣는 걸 되게 좋아하셨대요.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CD가 이렇게 많긴 하지만 집에 사진 보니까 이만한 CD 그 장이 거의 꽉 차 있더라고요. 그 정도로 CD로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하시고 음악을 많이 아셔서 보통 음악을 되게 다양한 음악들을 듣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일하면서 제가 해볼 수 있는 되게 정말 값진 소중한 경험은 한 아티스트의 앨범을 1번 트랙부터 마지막 트랙까지 다 들어볼 수 있다는 거. 처음엔 못 느꼈는데 1번 트랙부터 인트로부터 마지막 곡까지 이게 다 그렇게 순서를 정한 이유가 있고 그 안에도 다 스토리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걸 느낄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하고, 그래서 아침에나 이렇게 혼자 있을 때 듣고 싶은 음악을 골라서 그냥 온전히 들을 수 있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가끔씩 손님분들 오셨을 때 좋아하시는 곡 한번 틀어드릴 수도 있고, 그래서 음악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고 있고 알아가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, 그래서 참 여러모로 저는 항상 이 공간에서 일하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이런, 그럴 수 있지 뭐. 그럴 수 있지. 아. 자.
Be wise, be fair, be sure, be behave, beware,
일을 만든 안. 아, 참. 네, 괜찮다. 봐봐요.
behave.
음악 너무 좋죠. 아, 좋아. 또 이러면 또 피곤했다가 갑자기 또 이제 텐션이 올라간다고. 이게 또 음악이 주는 힘이죠.
Be soft, be sweet, go off your feet. She's too close.
그럼 금요일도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